김수미 배우의 별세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녀가 남긴 유쾌함과 따뜻함을 기억하는 수많은 동료와 팬들의 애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원일기에서 일용 엄니로 활약하며 시청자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했던 김수미는 한국 대중문화의 상징적인 존재였습니다. 동료 배우 김혜자는 그녀의 연기력에 대해 정말 뛰어난 배우였다. 만약 외국에서 태어났다면 더욱 다양한 역할을 맡았을 것이다라며 아쉬움과 함께 김수미의 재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 치매만 걸리지 않는다면 80세가 넘어도 무대에서 빛날 수 있었을 것이라는 말로 김수미의 연기 열정을 재조명했습니다. 오랜 동료 최불암 역시 김수미의 젊은 시절을 떠올리며 어린 나이에 외모를 내려놓고 시골 할머니 역할을 완벽히 소화해냈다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어 김수미는 촬영장에서 후배들에게 먼저 다가가 친근하게 말을 건네고 요리한 음식을 동료들에게 나누어주는 따뜻한 사람이었다고 그녀의 인간미를 회상했습니다. 김수미의 양아들로 알려진 배우 신현준은 불가피하게 발인에 참석하지 못한 안타까움을 전했습니다. 신현준은 일본 팬미팅을 위해 공항으로 향하던 길에 비보를 접했다며 어머니와 함께 많은 작품을 했고 어머니처럼 지냈다. 하늘나라에서는 스트레스 없이 편히 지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양아들이라 불리며 김수미와 각별했던 장동민은 발인식에서 운구를 책임지며 고인을 떠나보내는 예를 다했습니다. 탁재훈과 이상민 역시 해외 촬영 중 김수미의 부고를 접하고 깊은 슬픔을 표했습니다. 탁재훈은 너무 황망할 뿐이다. 힘든 소식에 할 말을 잃었다고 애도의 뜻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일정을 마친 후 고인의 안식처인 용인공원 아너스톤을 찾아 마지막 인사를 드릴 계획입니다. 며느리 서효림은 엄마 가지 마세요라고 오열하며 고생만 하다 가셨네요라며 비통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팬들 역시 그녀는 우리 모두의 어머니 같은 분이었다는 댓글로 아쉬운 마음을 전하며 김수미의 따뜻함과 유머를 영원히 기억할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